네, 여러분 여기는 부산입니다. 감기 몸살과 싸우고 있는 와디와 슈부제입니다. 벡스코에서 패패 부산이 열리고 있고요. 그곳에서 저의 신발장을 전시를 하고 있어요. 패션, 열정과 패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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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션. 그래서 패패 부산입니다. 벡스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유에페 나이키 매장에서 일하고 있는 유튜버라고 뭐 입었는지 좋아하실 만한 건 신발.
아, 진짜요? 와, 떡상의 아이콘 션 우더스푼이죠. 모자까지 맞춰 오셨네요.
네.
어디서 사셨어요?
저는 resell 했어요.
아, resell로 사셨구나.
네. 나이키 직원도 다 resell했어요.
그럼요. 이 중에서 하나 고른다. 공짜로 가져가시라.
아, 줘요?
아니요?
아, 아하.
<laughs>
서울.
아, 서울이요?
네.
돈을 생각하지 않는.
아니, 없어서.
아, 없어서.
네.
나머지 다 있어요?
그렇진 않은데.
아, 축하드립니다.
야, 네.
네, 아메리카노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디서 온 누구시죠?
바로 옆에서 센텀에서 나이키에서 일하고 있는.
아까 그분도 나이키에서 일한다는데? 다른 나이키인가 보다. 센텀 나이키.
저 센텀몰 여기.
직원 할인 되나요? 자기 오늘 입은 것 좀 소개해주세요.
아, 이거는 얼마 전에 이제 저희 매장 직원 구매로 get한 상품이고 이거는 지인한테 빌렸습니다.
아, 네. 이야, 이걸 빌려줄 지인이면은 진짜 베프 아니야?
베프죠.
베프, 베프.
오늘 와디님 오신다고 해서 빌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신발 하나만 골라보세요. 아, 역시 굉장히 좋은 신발이죠. 네, 떡상의 아이콘. 저라면 이거요. 와디필라.
아, 돌아져 있어서 몰랐어.
<laughs> 나도 사진 찍고 싶다 하시는 분 안 계시고. 예. 그냥 우리 계속 이렇게 뻘쭘하게 서 있죠 뭐. 예. <laughs> 예, 또 나의 아웃핏을 좀 보여주고 싶다. 스캇 오시죠, 스캇. 어디서 오신 누구시죠?
저 대구에서 왔어요.
대구에서요? 이거 보러 오신 거예요?
네, 그때 공개 방송할 때도
아, 진짜. 대구 공방 때 한 2년 됐나?
네, 같이 술자리 같이 갔어요.
아, 술도 먹었어요 우리. 아. 자기 아웃핏 좀 설명해 주세요.
저 슈프림을 좀 좋아해가지고요.
예.
바지 빼고 지금 위에 다 슈프림입니다.
아, 지금 여기 슈프림 자켓 리바이스랑 콜라보한 거죠?
아니요, 그냥
그냥 슈프림이에요? 와. 안에는
이거 이 시국이긴 한데 언더커버.
왜 이 시국이죠? 아, 언더커버 이 시국. 그 다음에 신발이, 아, 역시. 어머니, 이거 신발 얼마 같아요? 신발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봐 주세요.
20한 5만 원?
25만원 나왔습니다. 25만원. 25만원에 판매하실까요?
아, 정가는 그 정도긴 하죠.
거기에 공 하나 더 붙이면 되는 250만원 정도 되는 그런 신발이라고 합니다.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 요거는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거 30% 할인해서 샀어요. 여기는 바로 Shoe Custom Convention이라고 하는 스페셜 존인데 여기에 이제 재밌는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 오피님을 비롯해서 <laughs> 네.
또 왔어요. 왔어. 와디니 왔어.
네, 여기 부스 좀 소개해 주세요.
여기는 저의 부스이고요.
네.
지금 벡스코에서 가장 핫한, 사람은 없지만 가장 핫한, 예, 그런 부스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보기만 해도 핫하네요.
보기만 예.
예. 자, 그리고 여기는 우리의 슈부제 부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누구시죠?
감기 걸린 15제입니다.
아, 이야, 500만원, 200만원, 150만원 맞나?
250만 원.
250 됐어? 오, yes. 다 있는데. 좋습니다. 슈부제 새로 나온 제품이 그죠? 이게 자석으로 돼 있고 옆으로 열고 넓고
저도 원도 잘 들어.
조던 1도 잘 들어가는. 돈 많이 버셨어요?
많이 벌고 싶네요.
많이 벌었잖아요.
저도 어제처럼 성공의 맛을 느끼고 싶네요.
<laughs> 자신 있는 거 보여주세요. 방금 깜빡였는데? 와,
수전사랑 일러스트 같이.
아, 깨끗하게 하셨네요. 장식기 끊어주고. 우와. 네, 하여튼 부산, 패패부산에 지금 왔고요. 여러가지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전시들 좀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은 부산 한번 놀러 오시고 구경하시고, 혹시 못 오시더라도 제 영상에서 내용들 잘 보셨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